류마티스 약의 많은 부작용들 중에 당뇨를 많이 유발하고요. 고혈압을 많이 유발하고요. 고지혈증도 많이 유발합니다. 류마티스 약 시작한 분들은 순차적으로 시간이 다를 뿐 거의 대부분 세 가지 약 중에 하나는 무조건 쓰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그게 나쁘다가 아니라 이 병의 기전이 그렇습니다.
한번 혈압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
그렇죠. 여기서 사례로 얘기해 주실 분들이 다 가셨는데 비슷한데요. 평생 먹어야 되는 줄 알고 오셨다가 약 끊고도 다 혈압 정상인 분들이 천지입니다. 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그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혈압은 절대로 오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류마티스 앓으면서 그전에는 고지혈이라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고지혈 약을 지금 처방해 주더라고요. 그거를 복용을 해야만 된다고. 네.
류마티스 약의 많은 부작용들 중에 당뇨를 많이 유발하고요. 고혈압을 많이 유발하고요. 고지혈증도 많이 유발합니다. 류마티스 약 시작한 분들은 순차적으로 시간이 다를 뿐 거의 대부분 세 가지 약 중에 하나는 무조건 쓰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그게 나쁘다가 아니라 이 병의 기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틀렸다고 보기는 어려운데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는 특히 콜레스테롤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그것도 제가 이제 강의 때 좀 다룰 건데요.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는 콜레스테롤은 세포 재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뼈를 재생시키고 또 호르몬을 재생시키는 관점에서 콜레스테롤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이라 무조건 높다고 문제될 건 아니거든요. 시기가 있습니다. 어떤 질환을 볼 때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게 치료가 아니거든요. 치료 과정마다 몸이 어떤 반응을 나타냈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고지혈증 그런 의미에서 특히 류마티스 환자분들은 수치 높다고 약 쓰시는 건 위험합니다.
자가면역 질환 앓는 사람들이 보면은 자기 CRP 수치가 병원에서는 견딜 만한 수치였는데 섭생을 하면서 더 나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게 병을 끄집어내서 통증이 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얘기를 <laughs> 좀 해주면은 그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례로 보여드리려는 게 특히 류마티스 질환의 강의를 할 때 설명을 드릴 건데 류마티스 관절염이 가장 정석적으로 치료되는 분들은 염증 수치가 한번 제대로 치솟고 잡히거든요. 근데 그게 환자분들이 그 시기 때 대부분 도망가십니다.
그거 좀 강의를 집중적으로 해주셨어요.
알겠습니다. 류마티스 때는 이 CRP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하셔야 되는지를 실제 사례들을 가지고 자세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CRP는 정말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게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잘 이해하셔야 돼요. 관절이라는 특성이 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활액인데요. 활액에 갖고 있는 어떤 단백질 성분을 몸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 단백질 성분이 적군이라고. 그래서 그 단백질의 발현이 높은 부위들을 다 찾아가서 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부위로만 보면 전신이지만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 단백질이 많이 발현된 곳들을 찾아가서 때리는 건데 그게 전신으로 드러날 뿐인 거죠. 그래서 이것도 명확하게 자가면역 질환이고요. 특정 장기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관절이라는 특성, 그러니까 활액막이 갖고 있는 어떤 특정 성분을 면역계가 오해를 해서 때리는 거다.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시작은 관절인데요. 류마티스 관절염도 다른 자가면역 질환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매우 많고요. 그리고 관절 증상뿐만 아니라 뭐 대표적으로 쇼그렌 증후군이 아니더라도 건조감, 뭐 brain fog라고 하는 증상들, 전신 관절통 이외에도 여러 장소에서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경우가 매우 많아서요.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는 건 갑상선 기능 저하증 중에서도 자가면역성으로 나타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고 하는데요. 이 질환은 똑같은데 아까 이 자가면역 질환에서 면역계가 교란이 돼서 내 몸을 때리는 것 중에 갑상선을 때려서 갑상선이 일을 못하게 하는 병입니다. 이 병 같은 경우에는 치료가 쉬워요. 왜냐하면 너무 좋은 약이 많거든요. 그냥 결과적으로는 몸이 날 때려서 갑상선 호르몬을 못 만드니까 호르몬제를 보충해 줍니다. 너가 못 만들면 내가 넣어줄게. 그래서 그거 언제까지 먹냐면 평생 먹습니다. 아급성 갑상선염은 좀 다르고요. 아급성은 말 그대로 아급성이라는 말은 급성이 좀 전 단계인데요. 하시모토 갑상선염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아급성 갑상선염은 말 그대로 이 염증의 병리를 보고 염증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뿐이고요. 하시모토 갑상선염은 혈액검사상에서 어떤 항체를 기준으로 진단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 강의가 갑상선 질환인데 똑같죠. 갑상선에 염증이 생겼다. 그럼 왜 생겼을까? 생각해봐야 되는데 물어보지 않죠. 염증이 생겼으면 내가 잡아줄게. 이렇게 하면서 통제를 하는 거죠. 갑상선 질환을 처음 다루는 이유가 갑상선 질환이 쉽게 조절이 잘 돼요. 아급성 갑상선염 스테로이드 반응 좋고요. 그 증상만을 두고 보면 통제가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질환이 여러 자가면역 질환의 시작인 경우가 정말 많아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증상에 포커스가 있는 거고요. 우리가 정확하게는 자가면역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그레이브스병이라는 이름으로 불러요. 근데 똑같아요. 그레이브스병을 진단하는 거는 혈액검사상에서 어떤 항체가 나오는데요. 그 항체가 갑상선을 때리는 항체인데요. 다음 강의 내용이긴 한데 그냥 간단히 설명드리면 항체가 자가면역 질환에서 내 몸이 스스로를 때리는 항체를 만들었는데 그게 갑상선을 때려서 갑상선이 일을 못하게 만들면 하시모토 갑상선염이고요. 그 때리는 항체를 몸이 오해를 해서 나한테 일하라고 하나 보다 라고 그 신호를 받아들여서 더 과잉으로 일하는 걸 그레이브스병이라고 해요. 사실 두 가지 질환이 완전히 정반대 증상이고 정반대 수치를 보이는데도 저희가 여기서 치료해보면 원리는 동일합니다. 원리는 동일한데 어떨 땐 항진이 나타나고 저하가 나타나고 실제로 그리고 그레이브스병과 하시모토병은 병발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레이브스병과 하시모토 갑상선염을 같이 안고 있는 분들은 참 이상한데 이제 메티마졸이라는 항갑상선 약과 갑상선 호르몬제를 같이 먹습니다. 아주 이상하죠? 항진을 막으면서 보충제까지 넣습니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 강의 때 좀 해드릴게요. 결국 같은 질환인데요. 그러니까 같다는 게 저희가 바라볼 때는 교란된 면역세포들로 인해서 나타났다는 건 동일한 병인데도 병명을 다르게 하고 치료를 다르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약이 다르니까요. 근데 치료의 원리는 동일합니다. 예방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오늘은 제가 조금 더 큰 틀에서 설명을 드렸고 다음 강의부터는 생활에서 조금 더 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영양소 관점에서 더 신경 쓰셔야 될 것들, 생활에서 특히 더 주의하셔야 될 것들까지 좀 포함해서 네 <laughs> 꼭 참석해 주시면 좋겠네요. 사실 오늘 자가면역 질환들이 이게 제가 한 분 한 분 짚어드리긴 어렵지만 꽤 중증 질환 앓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본인 이야기를 하기는 어려우실 테지만 질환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을 이런 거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는 것들을 알려주셔도 제가 참고해서 좀 두 개는 정했는데 세 번째 거는 그 참고해서 할 거니까 많이 알려주시면 참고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간 수치가 같이 연계가 돼 있나요? 이렇게 자가 면역으로 인하여 간 수치가 올라가.
매우 연관이 되고요. 자가면역성 간염 같은 증상에서는 당연히 나타날 거고요. 우리가 간 수치라고 부르는 AST, ALT, GOT, GPT라고 부르는 수치는 간에서 단백질, 정확하게는 아미노산을 대사하는 과정에 꼭 필요한 효소입니다. 근데 그 효소가 혈액 속에서 보인다는 건 간에서 유출이 된다는 건데요. 적정 수준 유출은 정상입니다. 근데 이게 높아진다는 건 간이 깨진 현상을 의심하기 좋은 상태다 보니 간염의 기준으로 보는 거지, AST, ALT가 마냥 간이 깨져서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운동을 많이 해도 올라가고요. 감기에 걸려도 올라가고요. 그렇다고 감기에 걸렸다고 간염이 온 건 아니거든요. 이 두 가지 수치의 의미를 그래서 간 수치로 바라보기보단 정확하게는 아미노산 대사의 결과로 보시는 게 더 맞습니다. 그것도 그래서 정상 범위보다는 벗어날 수는 있어요. 류마티스 질환에서 치료를 하다 보면 간 수치가 예상 범위보다 정상 범위보다 올라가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간염으로 의심하면 막 정상 범위 약 5배 이렇게 올라가는 건 정상은 아니고요. 예상되는 범위 안에서는 오르내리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특히 류마티스보다는 쇼그렌 증후군에서 조금 더 많이 임상적으로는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상식적으로 그냥 알아온 거는 한번 혈압약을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
그렇죠. 여기서 사례로 얘기해 주실 분들이 다 가셨는데 비슷한데요. 평생 먹어야 되는 줄 알고 오셨다가 약 끊고도 다 혈압 정상인 분들이 천지입니다. 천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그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혈압은 절대로 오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 고혈압 강의는 아니지만 저희가 아마 후반부에 고혈압 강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고령이 되실수록 혈압은 기준이 좀 높아져야 돼요. 혈압은 피를 돌리는 힘이죠. 네, 죄송하지만 연세를 고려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120, 80 목표로 생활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 연세에 120, 80 혈압이 평생 유지된다? 오히려 지금 에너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가 도는 힘이 너무 낮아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혈압의 기준은 달라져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병원에서 이야기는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120, 80 너무 쉽고요. 약으로 조절 잘 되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혈압은 나이마다 기준이 달라야 된다. 그리고 내 상태마다 달라야 된다. 보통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보통 60대를 기준으로요. 120에 80인 분들이 죄송하지만 140에 100보다 빨리 돌아가십니다. 평균적으로. 그 이유가 뭐냐면 뇌로 혈류가 덜 돌고요. 치매가 더 빨리 오고요. 근데 이거는 통계가 그렇거든요. 그렇다고 그러니까 140이 좋다는 말이 아니고요. 나이가 들수록 내 적정 수준의 혈압을 찾아가셔야 된다는 의미지, 우리가 평균적인 표준을 얘기하면서 표준을 무조건 따라가려고 하시는 것은 잘못됐다. 젊은 분들이 140은 좋은 현상 아니고요. 젊은 분들은 120, 80 만드는 게 무난합니다. 가능합니다. 근데 연세가 들어가실수록은 120, 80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연구가 많습니다. 120, 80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부작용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고혈압약과 전립선약을 같이 쓰시는 현상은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 약이 거의 비슷한 개념이거든요. 전립선 이완하는 약들이 다 혈압약이랑 개념이 비슷해요. 그래서 혈관이 정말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혈압은 낮게 유지되실지 몰라도 혈관 상태가 안 좋으면 혈관은 100에도 터지고요, 200에도 터지고 100 이하에서도 터집니다. 혈압 때문에 터지는 게 아니고 혈관 상태가 안 좋은 건데, 그걸 가지고 혈압은 물론 중요합니다. 혈압이 무시하라는 의미는 아닌데 혈압이 너무 매몰되시면 약물 4가지는 아까 설명드린 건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약을 줄이는 게 목표가 아니고요. 약을 줄여도 되는 상태가 됐을 때 줄인다. 그게 생각보다 혈압은 정말 빨리 옵니다. 다 가셨는데요. 앞에 분들이 아까도 뭐 저희가 고혈압 때문에 다른 질환 때문에 치료하다가 혈압약 드시고 있길래 제가 수치 보니까 잡혀서 끊으시라고 해서 정상됩니다. 너무 쉬워요. 고혈압은 정말 쉽습니다.
저는 지금 그 혈압약을요 25년째 복용을 하고 있고요. 전립선약을 10년째 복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는 혈압약도 한 알이었고 전립선약도 한 알이었거든요. 지금은 혈압약은 4알, 전립선은 3알로 늘었어요. 의사가 자꾸 제가 뭐 피검사를 해가지고 자꾸 늘려주는데 그대로 따라가서 복용을 해야 되는지.
오늘 메시지에 다 있는데 혈압이 왜 오른다고 생각하실까요? 나는 혈압이 오르게 팔자가 정해진 사람일까요? 오늘 강의랑은 조금 다르지만 저희가 혈압은 쉽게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는 식사를 바꿔보시면요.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식사와 생활을 바꿔보시면 혈압은 알아서 떨어집니다. 그럼 떨어지면 너무 떨어지기 시작하면 약을 빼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약 안 쓰면 오히려 이제 저혈압으로 문제가 생길 단계가 오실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씩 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이 자가면역 질환도 그렇고 모든 대사질환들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 다 설명드릴 때 약물이 나빠서 끊는 게 아니고요. 약물이 도움이 필요할 땐 도움 받는 겁니다. 리스크가 있더라도 도움이 클 땐 받는 건데요. 다만 그 도움이 필요 없는 상태가 됐을 때는 끊어낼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근데 그 필요 없는 상태라는 걸 그냥 내가 보기에 필요 없다가 아니라 어떤 데이터상에서 예를 들면 고혈압약은 저희는 딱 명확합니다. 약물 없이도 혈압이 조절되는 시기가 오면 하나씩 줄여보는 거고요. 고지혈증 약도 약을 끊어도 수치가 정상일 때 끊는 겁니다. 그 단계를 만들어서 끊어야지 그냥 약이 나쁘니까 끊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위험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고혈압약 끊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다만 고혈압약을 끊고 싶으시다면 원인을 바꾸셔야죠. 이 혈압이 올랐었던 이유가 뭔지를 찾아서 바꾸고 혈압을 줄이셔야지 혈압약 끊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혈압약은 그냥 안 먹게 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혈압을 치료해보면요, 다 떨어집니다. 혈압을 제가 약을 써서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생활에서 혈압을 올릴 만한 생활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없애면 혈압은 알아서 낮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당뇨도 나이가 들면 좀 높아지는 거가.
그렇죠. 평균적인 혈당이나 당을 쓰는 능력이 떨어지니까 보통은 올라가죠. 근데 그게 우리가 당뇨라고 진단하는 정도까지 올라가는 건 정상은 아닙니다. 보통 뭐 당화혈색소 기준으로 많이 이야기를 할 때 6.5 정도까지는 저는 60대 이상에서는 크게 문제 봐요. 6.5 정도까지는. 근데 그 이상은 문제 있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당을 못 쓰고 있다는 거니까요.
감기에 걸렸는데 폐렴이 됐어요. 그리고 일주일 입원해서 낫고 1년 후에 다시 감기에 걸렸는데 이번에는 그냥 다 낫는 듯 하다가 기관지염으로 갔다가 다시 또 부비동염으로 갔다가 해서 항생제를 한 3, 4주를 계속 쓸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다 낫기는 했는데 기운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항생제를 오래 써서 말하자면은 몸이 이렇게 다운된 상태에서 잘 회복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그런 거.
자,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좀 제가 교육을 하려는 것 중에 환자분들이 좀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점이, 죄송한 표현이지만 한국이 우리 전 세계적으로 항생제를 가장 많이 남용하는 나라입니다. 근데 그거는 저는 이거를 항상 조심스러운 건, 병원을 비판하면 안 되는 거는 환자분들의 인식이 사실 문제가 훨씬 더 많습니다. 감기는요, 절대로 감기 치료하는 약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항생제에 대한 문제들은 제가 왜 강조를 드리냐면, 제가 병원에서 처방하려고 해도 이렇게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항생제를 써야 효과가 빨라요. 빠른 이유는요, 다른 게 없어요. 균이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 변화가 정말 드라마틱하거든요. 근데 그게 길게 봤을 때는 안 좋은 것까지 볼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나 이 부비동염이 반복되는 현상들은요, 특히 여성분들은 질염이나 방광염이 반복되는 것과 감기가 다 연결되는데, 항생제를 쓰기 시작하면요, 항생제는 꼭 필요할 때를 제외하고는 정말로 주의해야 되는 약이거든요. 근데 그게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 체계가 다 무너집니다. 그럼 그걸 빨리 재건해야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유산균들인데요. 장내 미생물들이 제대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찾는 건데, 그것도 유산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장내 균들이 먹이로 쓸만한 먹이들을 잘 넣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저희가 이제 타입을 구분했을 때 유전체 타입마다 추천드리는 음식들이 좀 달라요. 유산균들이 많은 음식들 중에서도 S타입 분들의 장내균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들과 M타입 분들의 장내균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들이 다르거든요. 그걸 잘 분류해서 써야 되고요. 그런 것들이 있죠. 그것만 이야기해도 한 세월인데 그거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다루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신생 항생제는 그 물질만 타깃으로 이렇게 하는 약도 많이 나온다고 알고.
그 부분은 항생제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특정 세균군을 공격하는데요. 명확하게 한 세균만 죽이는 약은 없습니다. 제가 이제 크게 설명드린 것 중에 항생제가 그냥 모든 세균을 박살내는 건 아니고요. 세균군이라고 구분을 하는데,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스트렙토코커스다 이렇게 분류하는 세균군의 계가 있죠. 그 계열들의 공통점을 잡고 공격을 하는 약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생제는 쉽게 말하면 보라색 옷을 입은 균들을 죽인다라는 약물들은 있어요. 근데 그 보라색 균들이 무조건 유해균만 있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공통적인 특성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세부적으로 타겟을 해서 들어가도 정확하게 유해균만 죽이는 항생제는 발견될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유해균과 유익균은 그렇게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습니다. 특성상. 그래서 항생제들을 아무리 개발해도, 그리고 또 문제는 그 균들이 있는 위치를 찾아가는 게 어려운데요. 항생제를 잘 생각해 보시면 균이 있는 곳으로 약을 주입하지 않아요. 약으로 먹죠. 말 그대로 혈액을 다 돌면서 찾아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부위가 어디로만 딱 간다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약들이 나오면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한 군데만 공격한다고 하면 전신을 돌면서 다른 데서 다 소모돼서 사라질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항생제는 계속 개발이 되고 있고요. 여전히 제가 좀 쉽게 설명드리려고 아까 원자폭탄으로 설명했지만 그냥 모든 균을 때려잡는다는 개념은 아니고요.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균들을 때려잡는 약들을, 그리고 근데 요즘은 감기약도 보면 항생제 종류를 하나만 안 써요. 보통 두세 개 항생제를 섞는 이유가 감기를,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폐렴과 관련될 만한 예상되는 균들을 미리 따라락 골라서 딱 때려잡는 약들을 미리 쓰는 거죠. 근데 항생제는 절대로 절대로 균을 예방하지 못합니다. 균 감염을 예방은 절대로 못합니다.
몸속에 종기가 많이 생기는 것도 자가면역 질환 좀.
자가면역 질환보단 면역 저하 상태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이상 세포들이 증식하는 것을 막지 못하는 거죠. 근데 그걸 유발하는 것 중에 항생제가 사실 큰 위험 요인으로 저는 봅니다. 훈련소는요, 그러니까 장이라고 제가 비유한 훈련소는 제가 아까 지휘관 그리고 교관이라고 비유한 수지상세포 이런 애들을 균들이 교육시켜줘요. 근데 교육시켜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애들은 그냥 때려보는 거거든요. 얘네들 입장에서는 그냥 자기들 할 일을 하는 건데 이 훈련소에서는 교육으로 작용이 돼요. 이런 애들도 싸워보지 아니지. 균들을 잡아먹고 아니고 해보면서 배우는 거거든요. 면역 기능을. 그래서 그 균들이 마냥 유행균들을 무조건 다 박살내는 게 안 좋은 이유가 안 좋은 것들도 그러니까 아이랑 똑같아요. 본인이 경험해서 배워야 되는 건데 내가 못하게 다 없애버리면 안 좋은 것도 좀 만져봐야 됩니다. 그래야 걔네들이 공부를 하고 배웁니다. 중추관용이라고 설명한 골수에서는 그 교관이라고 비유한 수지상세포 또는 흉성상피세포 이런 면역세포들이 실제로 교육을 주도하고요. 사관학교에서는 얘네들이 어떤 군인으로 만들어질지를 만들어냈고 훈련소에서는 실제 현장에서 실습을 하는 거죠. 현장 실습. 그걸 균들이 도와주는 거죠. 미생물은 목표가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미생물들은 상위 개념이라서 내가 더 교육시켜줄 게가 아니고요. 미생물은 실제로 좋은 애들 나쁜 애들이 섞여 있으니까 면역세포들이 훈련소에서 실습을 하는 거예요. 이런 균들은 잡아먹어야 되는구나. 이런 개는 잡아먹으면 안 되는구나를 경험을 해보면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교관으로부터 받는 거죠. 아, 너 걔 잘 잡아먹었다. 그건 아니다. 이걸 교육을 받고 아, 현장에선 이런 애들은 때리면 안 되는 거였구나를 배워서 나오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명도 근데 요즘 들어서 면역계 질환으로 보는 흐름들은 있는데요. 근데 자가면역 질환으로 분류하기 좀 애매하고요. 저희가 바라보는 데 있어서는 주로 뇌 림프액 순환의 이상으로 봅니다. 귀 안쪽에 림프액 순환. 이것도 면역 림프액이라는 것도 결국 면역 반응이긴 하거든요. 면역 세포들이 혈액이 좀 도로라면 림프액은 약간 서브도로라고 이해하시면 쉽거든요. 이 혈액은 군인들을 포함해서 여러 혈액 세포들이 돌아다니는 거고요. 림프액은 군인들만 특별하게 쓰는 도로가 있는데 거기에 생긴 이상으로 저는 바라보고 치료를 합니다. 이석증은 조금 다른데요. 이 뇌 안에서도 이 돌이 붙어있는 부분들에 염증이 생겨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밥이랑 이렇게 뭐 식사랑 먹고 중간에 이렇게 간식 같은 거는 안 먹는 게 좋은.
간식은 이것도 사실 갑상선에서 다룰까 고민 중인데 <laughs> 호르몬이라는 물질은요 아주 명확하게 규칙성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쉴 때 일할 때가 구분이 안 되면 헷갈립니다. 삼시세끼는 중요하고요. 그 규칙성은 중요한데 얘네들도 저는 항상 워라밸을 설명드리는데 얘네들도 쉴 때 쉬어야 되거든요. 쉴 때 일하라고 하고요. 일할 때 쉬라고 하면 얘네들 짜증납니다. 그러면 교란됩니다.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일하라는 거야? 쉬라는 거야? 간식 맨날 먹는 줄 알고 나왔더니 음식이 또 없네요. 뭐야, 다시 들어가네요. 이러면 호르몬들 헷갈리죠. 조금씩 많이 먹는 게 맞는 사람은 없습니다.
마른 사람은 어떻게 됐나요? 조금씩 많이 먹는데 마른 사람.
문제가 있는 거죠. 흡수율이 떨어진 상태인 거겠죠. 근데 그 마르다에 대한 기준도 좀 바꾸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의사들이 위가 안 좋거나 그러면 조금씩 많이 드세요 그러세요?
원리는 단순하죠. 이 소화기의 부담을 줄이는 방식이고 흡수를 최대한 짜잘짜잘하게 해서 오랫동안 많이 하겠다는 건데, 제가 워라밸이랑 연결되는데요. 그렇게 하면 흡수는 그래도 늘어나겠죠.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자극을 주면 어쨌든 흡수해낼 겁니다. 근데 그만큼 빨리 지치겠죠. 장기적으로는 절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오늘 자가면역 질환이 생각보다 관심이 많으셨네요. 저는 이렇게 많으실 줄 몰랐는데 흔한 질환이 아니다 보니까. 계시는 곳이 미국이신 거죠? 그러시면은 보통 이제 오셔서 검사를 받고요. 원격으로도 상담은 진행을 하는데, 사실 자가면역 질환은 치료 과정에서 제가 이제 다음 강의에도 중요하게 설명드릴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 병을 어떻게 보면 어려운 필요 없는 내용까지도 생각하는 걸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병은 제가 치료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면역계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패턴을 아는 거고요. 그 패턴대로 몸이 따라가는지를 보면서 속도를 조절해 주는 게 제 역할인데, 이게 어려운 이유가 멀리 계신 분들은 이 관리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높아요. 가까이서 제가 계속 증상들을 보면서 하루하루 수치가 계속 변해요. 근데 그때마다 좋아졌습니다, 나빠졌습니다를 그냥 한 번 한 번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 경과를 봐야 되거든요. 앞뒤의 흐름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계시다고 하시면 집중해서 몇 달 정도는 치료할 생각으로 한국에 오셨을 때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그럼에도 그게 힘들다 하는 분들은 일단은 이 타입만 아는 것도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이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의 핵심은 면역계가 자기와 비자기를 구분하는 능력, 그중에서 비자기를 처리하는 건데요. 비자기가 더 이상 안 들어오는 환경을 만드는 게 치료의 기본이에요. 그중에 하나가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음식만 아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알려드리는 것 중에 면역계가 싫어할 만한 활동을 90% 이상 줄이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면역계가 일시적으로는 안정기로 많이 갑니다. 근데 제가 사실 자가면역 질환 조금 더 꼭 오시라고 가능한 집중 치료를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떨어지는 질환이 아니에요. 이제 그 다음 강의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그 과정에 대한 이해를 환자분이 정말 제대로 하시고 또 환자분의 보호자가 이 과정을 이해하시고 치료의 경과를 이해하고 따라오시면, 실제로 저희가 뭐 일본 환자분들 중에도 한 달에 한 번 오신다거나 또는 외국에서 이 원격으로 치료하는 분들도 있고 독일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하려면 합니다. 근데 다른 것보다 병에 대한 이해가 중요해서 이런 내용들을 강의를 하는 거니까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laughs> 다음 2주에 또 뵙겠습니다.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비엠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